사랑하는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화요일 잘 시작하셨습니까? 요즘 우리가 요엘서를 함께 살펴보고 있는데요. 한편으로는 참 무서우면서 한편으로는 참 감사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죠. 2장 1절부터 11절까지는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 여호와의 날이 임하면 어떤 일이 있을 건지에 대해서 아주 소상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표현이 메뚜기 떼에 관련된 표현인지 아니면 북쪽에서 내려오는 군대에 대한 표현인지에 대해서는 학자들 간의 이견이 있지만 어쨌든 심판이 있는 여호와의 날에 얼마나 무서운 일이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그 엄중한 경고가 드러나는데요. 그 잔혹함에 대한 것들을 가장 잘 보여주는 구절이 6절이죠. 그 일이 일어났을 때 백성들의 반응인데 그 앞에서 백성들이 질리고 무리의 낯빛이 하얘졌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날이 임할 때 그렇게 무서운 일이 있을 거라는 걸 얘기하는데요. 하나님의 말씀 거기서 그치지 않고 12절부터 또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아오라고 말씀하시면서 돌아오실 때 용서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오늘 그 12절부터 14절까지 좀 나누고 싶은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소제와 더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실는지 누가 알겠느냐. 아멘. 굉장히 익숙한 구절이죠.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돌아오라. 그래야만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실 수도 있다. 라는 이 구절입니다. 굉장히 구약에서 많이 반복되는 구절이고 또 패턴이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죄를 지었는지를 고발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어떤 진노와 심판이 임할지를 얘기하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너희가 돌이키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실 거다 라는 메시지들이 대부분의 선지서들이 담고 있고 또 많은 또 역사서에서도 이런 패턴들이 반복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과 좀 나누고 싶은 말씀은 우리가 이런 말씀을 드릴 때 정말 경각심이 있냐는 거죠. 그냥 하나님께서 우리가 회개하면 용서해 주시고 우리가 옷을 찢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찢어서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원하신다. 이 구절이 정말 저와 여러분의 이 우리 삶에서 있는 죄악들을 두렵게 만들고 무섭게 만들고 이 죄가 혐오스럽게 만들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야겠다는 의지를 주는지, 아니면 그냥 이런 구절을 들어도 그래 하나님은 용서하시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시지, 그래 언젠간 돌아가야지 라고 하는 그냥 어떻게 늘 듣는 그냥 관용어구 같은 그런 얘기는 아닌가에 대한 생각들을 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우리가 왜 평생 다이어터 이런 얘기 하잖아요. 아니 뭐 오늘 안 되면 내일 빼지 뭐 이렇게 살 빼는 것과 비슷하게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결단하는 것들을 그렇게 여기고 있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들이 듭니다. 정말 죄를 싫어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모습들을, 하나님의 그 성품을 우리가 생각한다면 이 말씀 결코 가볍게 여길 수 없거든요. 요즘 계속 이제 회개에 대한 메시지를 저도 전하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얼마나 끔찍하게 여기시는가, 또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에 대한 생각들을 많이 하게 돼요. 여러분 어떠세요? 정말 여러분 안에 있는 죄가 끔찍하게 싫으십니까? 그 죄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 그것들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대가를 지불하셨는데 우린 정말 거기에 대한 경각심이 있는지를 좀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그냥 이것을 관용어구로 여기고 농담처럼 여기는 그런 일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 하루 주셔서 감사합니다. 심판받을 죄인들 우리를 부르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듣고 우리의 마음을 짓고 여호와께 돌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그 회개하는 백성들을 찾으시거든요. 오늘 기도할 때 제이어스가 부른 나의 백성이라는 찬양 들으면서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백성이 다 겸비하여 내게 기도하며 나의 얼굴을 구하여서 그 악한 길 떠나며 하늘에서 듣고 죄를 사하며 그들의 땅을 고치리라. 아버지여 고쳐주소서. 이 나라 것 되게 하소서. 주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오니 상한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좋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 회개에 대한 메시지를 가볍게 여기지 않고 지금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내하고 참고 계심을 기억하며 참된 회개를 하는 주님께로 돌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또 하루 잘 보내시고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축복합니다.